안녕하세요. 너무 더워요 지금. 오늘의 날씨. 7월 4일이고요. 7월 4일이고 지금 한 어디더라? 5시 정도 돼가거든요. 49분? 4시 49분? 오늘은 지금 선풍기를 틀어놨어요. 아니, 서큘레이터 너무 더워서. 오늘은 마라떡볶이를 만들어 보려고요. 궁금하시죠? 마라랑 떡볶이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근데 이게 시중에 파는 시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냥 그거 사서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고 맛보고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할게요. 마라 불닭 떡볶이입니다. 재료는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닭고기인가 봐요. 닭고기, 소스 같은 게 들어있어요. 떡볶이 분말 같아요. 이거는 고추기름. 이거는 마라 소스 같기도 하고요. 이거는 약간 목이버섯 같은 거. 이거는 청경채 이렇게 들어있고, 떡. 이거는 느타리 버섯 이렇게 돼 있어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8분 동안 이쪽에다가 목이버섯이랑 당면을 삶고 있고요. 이쪽에다가 이제 재료들을 넣어볼게요. 고기 투입, 떡볶이 분말 투입, 기름 투입, 마라소스 투입, 유일한 야채 청경채. 지금 이 더운 날씨에 이걸 해먹는다는. 여름에 이렇게 먹기 절대 쉽지 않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버섯 좋아하거든요. <clears throat> 매울까요? 맛있어요. 마라 맛이 나요.
당면은 좀 더 삶아야 됐었나 봐요. 애초에 끓는 물에 넣었어야 되구나. 콧물이 나요. 근데 그렇게 매운 건 아니고 아까 그 요리할 때 고추기름 때문에 콧물이 나는 것 같아요. 마라탕에 아삭이 배추 있잖아요. 그거 좋아하거든요, 넣는 거. 그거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여성을 꿈꾸며 살림남의 등판. 드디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나 싶었으나 파도가 더 웃김. <laughs> 얘 안 나오면 시청률 더 오름.
씻어야 되는데 귀찮아.
짚어볼 텐데 왜 바에 그냥 조금 편안하게 나가자 이렇게 하다가 쓰게 됐는데 네. 동대문을 예전에 갔더니 전진 빵모자에서 이게 엄청 팔더라고요. 전진 빵모자? 네, 정말 옛날 그래서 요즘 빵모자 안 써요? 빵모자 안 쓴 지 오래됐어요. 한 몇백 개가 있었는데.
봤거든.
응.
맛있어 보이는 거야.
어.
그냥 젓가락인데.
우와.
이거 좋아해, 미니죽.
응. 맛있어.
음.
양념치킨 맛 난다.
응.
양념은. 이 부분이 제일 맛있어.
아까 그 봉다리 버리지 말지.
이야.
그러다 버리면 되지.
<laughs> 너무 작아?
저임금 노동자에 대한 모욕이라며 10,000원을, 경영계는 4.2% 삭감된 8,000원을 내놓으며 맞서고 있는 상황. 특히 10년 만에 삭감안이라는.
우리 애기가 덥다고 하는데 들려드려야지. 나는 쪄 죽고.
이렇게 먹으려고요. 오늘 저녁도 막 이게 엄청 배고프지도 않고 그리고 일을 하다 보니까 금방 점심 먹고 나니까 바로 저녁 시간이라서 중간에 간식은 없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오늘 이게 저의 식단이에요. 이거 곱창전골, 두부 4분의 1, 계란, 칠리소스, 밥. 이렇게 점심을 먹을 거예요. 오늘 아침에는 계란이랑 닭가슴살 소세지 먹었거든요. 11시쯤? 11시 반.
을 위해서 피클 국물도 못 버려주네.
맛있다.
딴소리 하지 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미쳤다.
아, 이거다.
지금 저희 정원에 블루베리가 지금 다 익었어요. 그래서 첫 수확 장면을 남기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부터 블루베리 첫 수확 현장을 여러분 보시고 계세요. 지금 한 개가 이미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익었더라고요. 말랑말랑할 정도로. 이렇게 따서 먹으려고요. 어머, 어떡해. 너무 소중해요. 진짜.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보이시나요? 블루베리. 너무 못하겠어. 불안해서. 일단 한 주먹 정도만큼 딸게요. 이 정도만 따서 먹어볼게요. 아, 신기해. 씻어서 먹어야겠죠? 신기해요. 너무너무 신기해.
신기해요. 그쵸, 여러분? 이렇게 블루베리 첫 수확입니다.